유승준, 복귀 선언, 아이돌급 외모 아들과 쌍둥이 딸 공개, 니가 뭔데 판단해, 핫피플. 가수 유승준, 스티브 유, 이 아이들과 아내를 공개하며 유튜브 복귀를 선언했다. 지난 십칠 일 유승준의 유튜브 채널에는 유승준 컴백, Breaking news, 유승준 aka 와이에스제이 has returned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유승준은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린다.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 제 삶의 작은 부분들을 나누고 소통하고 싶다 고 밝혔다. 영상 속 유승준은 미국에서 함께 지내고 있는 내 자녀와 아내를 공개했다. 아들은 말리부와 헌팅턴 비치에서 서핑을 타고 밤에는 공연을 한다. 며 아빠, 여기 집 한 채 사달라 는 농담을 던져 웃음을 자아냈다. 또 디즈니 애니메이션 모아나 속 캐릭터를 닮은 쌍둥이 딸과 연애 시절부터 자신 곁을 지켜온 아내도 카메라 앞에 섰다. 그러나 유승준은 단순한 근황 공개에 그치지 않았다. 그는 네가 뭔데 판단을 하냐. 사람이라면 다 약속을 지키며 사냐. 며 분노를 드러내기도 했다. 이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해 여기까지 왔다. 지금까지 버텨온 것만으로도 기적이라 생각한다. 아직 꺼지지 않은 꿈과 열정이 있다. 인생은 너무 짧다. 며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밝혔다. 유승준은 천구백구십칠 년 가수로 데뷔했지만 이천이 년 미국 시민권을 취득하며 병역 회피 논란에 휘말려 이십삼 년째 한국 입국이 금지된 상태다. 두 차례 비자 발급 거부 취소 소송에서 승소했음에도 결국 비자가 발급되지 않아 현재 세 번째 소송을 진행 중이다. 최근 일부 팬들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광복절 특별 사면을 요청하는 성명을 제출했지만 유승준은 사면을 원한 적도 없고 누가 제출했는지도 모른다 며 나는 명예회복을 위해 입국을 원했을 뿐 이라며 불편한 심경을 드러냈다. 이십삼 년째 이어진 입국 금지 상황 속 가족 공개와 함께 유튜브로 복귀를 알린 유승준의 행보가 또 한 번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다.